유튜브 썸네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미리 캔버스를 사용할 거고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유튜브 썸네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포토샵이나 피피티, 뭐 다른 뭐 소프트웨어 같은 거 필요 없고요. 미리캔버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만들겠습니다. 아주 쉽게 만드실 수 있어요. 포토샵 하시, 하실 줄 모르셔도 되고 피피티조차도 할 줄 모르셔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 바로 사시, 시작하기를 누를 건데 우선은 회원가입이 돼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런 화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이 화면에서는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눌러주겠습니다. 요소 추가하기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여기서 두 번째 거, 두 번째 걸 눌러주겠습니다. 두 번째 걸 눌러주면은 저 같은 경우는 앞서 만들었던 거를 기준으로 다시 조금만 수정할 거기 때문에 두 번째 거에서 들어갔는데, 처음 하시는 분은 어떻게 하시, 하시냐면 첫 번째 걸 누르시고 이렇게 누르겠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 모든 템플릿이라고 있어요. 여기서 모든 템플릿, 유튜브 여기 누르시고 썸네일 눌러주면 뭐가 뜨냐면 어, 기본적으로 이, 이, 이 여러가지 뭐 뷰티나 스포츠, 먹방 요렇게 기본적으로 돼 있습니다. 이 썸네일은 사이즈도 적합하게 지금 자동으로 설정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누르셔서 누르면 여기 또는 여기 템플릿 사이즈 변경하기 이걸 눌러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이 사이즈 자체가 유튜브 사이즈가 유튜브 썸네일 사이즈로 딱 맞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순두부찌개 이렇게 터치를 하시고 한 번 더 터치하면은 이렇게 커서가 나오고 이렇게 지우고 두부 썸네일 이런 식으로 글자만 바꿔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좀 크게 하고 이렇게 좀 줄인 다음에 글자만 바꿔주시면 되고 원하시는 그림과 썸네일을 넣으시면 됩니다. 근데 이거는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고, 이제 조금 썸네일을 만드셨다 하면, 하는 분들은 아까 처음 했던 것처럼 다시 여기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누르고 전 두 번째 그리고 이걸 누를게요. 저는 이걸 기준으로 조금만 수정을 할 거기 때문에 어, 지금부터는 이제 이 어, 썸네일을 기준으로 어떻게 만지는지, 이 미리 캔버스를 어떻게 조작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유튜브 내 주소 찾는 방법이라는 거는 제가 제 리리티비 앞전에 동영상 올렸던 겁니다. 그거에 대해서 조금만 수정을 할 건데, 우선은 요거 네이버 블로그 안에 유튜브 주소 넣기는 필요 없어서 클릭을 하고 요거 삭제를 눌러줬어요. 지금 하시는 거는 정말 초보자도 핸드폰만 조금만 만지신 분들은 아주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지금 만드는 어, 제목은 유튜브 채널 아트 추가하는 방법이니까, 아니, 유튜브 채널 추가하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뭐라고 할 거냐면 유튜브 채널, 여긴 뭐 추가 방법이라고 적을 거거든요. 추가 방법 이렇게 적었고 다 썼으면 다른 데 이제 한번 눌러주면 자동으로 이렇게 바뀝니다. 또 지울 거는 여기 왼쪽 아래 휴지통 눌러주시고 이것도 음, 이것도 한번 뭐 자, 자극적인 걸로 이왕이면 클릭을 유도하실, 유도할 수 있게 어, 유튜브 채널 추가 방법 했고 미리캔버스 사용하는 걸로 쓰겠습니다. 캔버스 여기까지 썼고요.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추가하고 싶은데 요거를 눌러준 다음에 이걸 눌러줍니다. 그러면 왼쪽 아래 요걸 눌렀습니다. 요거. 그러면 이제 복사가 되거든요. 복사를 한 거를 조금만 아래로 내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쓰겠습니다. 요렇게 일단은 기본 틀을 만들어 놨습니다. 그러면은 글자를 이제 꾸며야 되는데 우선은 유튜브 채널이라는 거를 제가 클릭을 하고 좀 더 선명하게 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외곽선을 검정색으로 하면은 다른 사람이 볼 때 한 번에 튄다고 합니다. 그리고 노란색 글씨는 어, 사람 눈이 봤을 때 이렇게 튄다고도 그렇게 누군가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. 뭐 제가 이렇게 지어내는 그런 게 아니고 우선은 유튜브 채널을 좀 요 글씨를 좀 꾸며줄 건데 우측 하단에 보시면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를 어떻게 하냐면 손, 손을 대고 이렇게 왼쪽 오른쪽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러면은 보통 하다 보면은 여기 스타일이라는 게 있는데 스타일을 눌러줄게요. 그러면은 여기서도 스타일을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효과라는 게 있어요. 효과. 여기 효과 있죠. 효과. 아, 스타일에서는 제가 요거를 좀 눌러줬습니다. 이걸 좀 해제, 어, 그래서 굵은 걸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뭐 이런 것도 하려다가 스타일 말고 효과에서 어, 외곽선을 추가할 겁니다. 이거 외곽선을 이렇게 눌러주시고, 근데 지금 이렇게 됐잖아요. 그러면 여기서 이 외곽선을 한 번 더 눌러줍니다. 그럼 외곽선을 어떤 색깔로 할 건지가 나오는데 여기 우측, 우측 쪽에 보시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거를 검정색으로 바꿉니다. 그럼 이렇게 됐고요. 두께는 좀 굵은 게 좋겠죠. 이렇게 이 정도까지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 추가 방법도 똑같이 해볼게요. 이렇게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가 아까 효과 눌렀고 외곽선은 눌러주시고 검정색으로 바꾸겠습니다. 그리고 검정색도 두께 조금만 더 이렇게 하면 유, 누가 봤을 때 유튜브 채널 추가 방법이라는 게 딱 나오죠. 근데 U자, U자가 좀 끝에서 잘린 것 같으니까 오른쪽으로 조금만 움직여 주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추가 방법도 요것만 조금 이렇게 정렬을 해야 되니까. 그리고 미리캔버스 사용이라는 거는 한 요쯤에 놓고 예, 여기서 또 꾸며주겠습니다. 효과 누르고 뭐 외곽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이렇게 누르고 뭐 굵기, 굵기를 좀 더 이렇게 굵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? 그리고 나서 포토샵 no, 일러스트 no가 사실 좀 강조가 돼야 되니까 효과 한 번 더 누르고 외곽선 누르고 너무 빨간색만 있, 있는 것 같아서 음, 뭐 분홍색 요런 거 요런 식으로 해서 또 굵게 굵게 하려면 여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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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주면 됩니다. 이, 이 부분을 어디냐면 여기를 잡고 이쪽 이쪽을 잡고 당겨주면 되고, 그리고 사실 이 글자 크기 들어오셔서 변경하셔도 됩니다. 이걸 누르고 주고 여기 아래 글자 여기 있잖아요. 이걸 눌러준 다음에 이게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. 뭐 지금은 딱히 이렇게 할, 할, 이 정도면 됐으니까 됐고, 사실 좀 단순한데 이것도 지금 뭐 그렇게 음, 확 와닿는 뭐 썸네일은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닌데, 제가 아직 뭐 디자인적으로 좀 감각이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, 우선은 제가 오늘 이렇게 동영상의 핵심은 뭐냐면 이 썸네일 만드는 것도 너무 어려워할 필요 없고, 그 심지어 뭐 포토샵도 필요 없고 일러스트 같은 것도 필요 없고 포, 그 피피티도 필요 없, 없는 상태로 만들 수 있다는 거를 오늘은 강조 드리는 거고, 저는 여, 여기까지 만들게요. 여기까지 만들고 어떻게 저장을 하느냐, 그러면은 여 우측 상단에 화살표 표시 이걸 눌러줍니다. 눌러주면 요런 게 떠요. 근데 다른 거는 뭐 끝이 딱히 신경 쓰지 마시고 다운로드 눌러줍니다. 다운로드를 눌렀으면 그 다음에 여기 피엔지라는 게 있는데, 피엔지는 이제 파일 형식인데 그대로 내두시고요. 여기 보시면 작업 사이즈도 일이팔공 칠이공 그대로 놔둔 상태로 고해상 다운로드 누르시면 됩니다. 굳이 이거 이런 걸 건들 필요가 없는 게 처음부터 유튜브 썸네일 만들기 전부터 설정해 놓은 거라서 바로 그냥 고해상 다운로드 쉽게 생각해서 눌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럼 눌러보겠습니다. 누르면 다운로드가 준비됩니다 하고 뭐 이름 정하고 뭐 굳이 뭐 이름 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다운로드를 눌러준 다음에 그러면은 이 하단부에 보시면 제목이 와, 어, 다운로드 됐습니다 하고 이 파일이 생성이 된 겁니다. 그럼 이거는 지금 유튜브 썸네일 만든 건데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. 우측 상단에 보시면 여기 점점점 있는데 눌러주시고 여기서 뭐 상세 정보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그러면 아까 만든 게 뭐 사이즈나 어, 사이즈가 제일 중요하겠죠, 사실상. 예, 사이즈가 이렇게 실질적으로 완성이 된 거를 보실 수 있으시고 이걸 이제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.